안녕하세요, 친구화물차입니다. 금요일 저녁 퇴근 전에 이제 지금 땅거미도 지고 있는데요. 퇴근하기 전에 또 차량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아침에 가장 빨리 출근해서 가장 늦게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한번 안내를 드릴 차량은 삼 점 오 톤 냉동탑차입니다. 일반 냉동탑차가 아니라 팔레트를 여덟 장 넣을 수 있는 삼 점 오 톤 광폭 냉동탑차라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싸제탑을 썼다면 요즘에는 현대 정품 와이드 모델이라고 해서 현대에서 카고, 냉동탑차, 탑차, wing body, 저쪽에는 카고가 있죠. 광폭. 네, 광폭 탑차가 있는데 현대에서 정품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식에 주행거리가 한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를 탔는데요. 뭐 연식 대비했을 때 화물차로 봤을 때는 많이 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광폭 냉동 탑차에는 일반 뭐 민자 바닥이나 골바닥도 있는데 보통 팔레트 짐을 넣을 때는 아니 조르다라고 해서 스키나를 이용해서 편하게 팔레트를 손수 넣을 수 있는 그런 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있어야 작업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다 되어 있습니다. 판넬 같은 경우에도 지알피 판넬으로 엠보싱 보이는 것처럼 보셔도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 탑의 두께도 예, 훨씬 더 좋습니다.
어우, 그러면 패킹이 냉기가 안 빠지겠네.
예, 좋고 보시면 조르다 되어 있습니다. 펜도 사구, 사구 펜에 보시면 사용감도 많지 않습니다. 외판만 보셔도 약간 좀 나뭇가지나 긁힌 그런 부분은 있는데요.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광폭냉동탑차 뭐 현대 와이드도 있고 뭐 이스즈 엘프도 있고 뭐 종류별로 많습니다. 많은데 가장 선호하는 건 현대 올뉴 마이티 광폭 냉동 탑차를 선호를 하실 텐데요. 제조업체마다 약간 가격 차이가 있고 스템 보강이라든지 팔레트가 여덟 장이 아닌 열 장이 들어간다거나 오토가 된다거나 연식과 주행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가격 차이 설정이 달라지고 하는데요. 차량이 가장 스탠다드한데 뭐 옵션이 오토가 필요하시다, 아니면 열 장을 넣어야 된다, 아니면 투냉이 돼야 된다, 뭐 스템 보강이 돼야 된다고 하시면 가지고 있는 차 중에 또 뭐 안내를 해드리거나 중고차 딜러 같은 경우에도 어 부동산처럼 어 전산망을 이용해서 다른 분들의 차들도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량 그리고 예산을 말씀해 주시면 보다 빠른 상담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전화를 주시면 약속을 하고 찾아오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고요. 주말에도 뭐 휴일에도 당일 출고 가능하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광폭냉동 탑차가 뭐 이십 년 이후에 나오다 보니까 연식도 좋고 탑차 제작하는데 비용이 많기 때문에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예산이 부족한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할부 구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말씀을 한번 해주시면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고, 오시기 전에 할부 조회를 먼저 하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차량은 좋은데 오셔서 할부 진행을 한다고 하셨는데 할부가 안 되는 경우가 근래에도 몇 건 있었습니다. 오시면서 차량을 보시는 건 좋은데 지방에서 오시는 경우 시간이 너무 많이 할애를 하기 때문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꼭 할부 구매 시 말씀해 주시면 전화상으로 뭐 이율이나 조건을 말씀드리고 진행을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친구화물차, 화물차와 특장차 매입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다른 곳보다 틀림없이 좋은 조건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화물차였습니다.